두 번째, 사랑하면 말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선지자는 누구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일차적으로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대부분 선지자들이 전하는 설교의 내용은 뭐냐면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죠. 다 혼내는 소리고 귀에 거슬리는 소리입니다. 자, 요나서 삼 장 사 절을 보세요. 뭐라고 선포했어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런 거죠. 당신 망할 거야. 당신 죽을 거야. 당신 저주받을 거야. 여러분, 이런 말 좋아할 사람 있어요? 당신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이 치실걸? 이런 설교 좋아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요나가 그렇게 설교했다는 것이죠. 그때 이 소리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좋아했겠어요? 당신 망할 거야? 당신 죽을 거야? 지금 당신 저주받을 거야? 그 얘기 듣고 좋아하겠습니까? 분명히 싫어했겠죠. 귀에 거슬리잖아요. 축복 설교를 해도 들을까 말까 하는 시대 가운데 당신 저주받아, 당신 죽어, 그런 설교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귀에 거슬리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분노하세요? 아니면 그 메시지가 나를 때린다고 생각해서 귀를 막아버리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죠? 제 아내와 아들의 관계는 사랑과 잔소리의 관계입니다. 정말 아들에게 엄청난 말들을 쏟아내요. 세수 제대로 하라 그랬지. 우유를 먹으라고 했잖아. 우유 왜 안 먹었어? 운동해야지. 운동하라고. 스마트폰 보지 마. 스마트폰 보지 마. 엄마가 뺏어버린다. 보지 마. 빨리 양치질하고 자야지. 아직도 안 자면 어떡해? 내일 어떡할 할 거야? 어? 기도했어? 기도했냐고? 할 거예요. 할 거요가 아니고 지금 하란 말이야. 말씀 봤어? 볼 거라고요. 보라고 했지. 어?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부터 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침에 책가방 정리하면 어떡해? 엄마가 미리 해놓으라 그랬잖아. 어? 이렇게 계속. 저 흉내도 못 내요. <laughs> 잔소리를 막 쏟아내요. 그러면 우리 아들이 남자니까 미치려고 그럽니다. 동공이 흔들리고 <laughs> 미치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느 날은 그런 거예요. 엄마 제발요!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분노해가지고 얼굴이 돌처럼 굳어지는 거예요. 씩씩거리면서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따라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들아, 네가 옆집 아들이면 네 엄마는 절대로 분노하지 않을 거다. 네가 백 일 동안 세수를 안 해도 네 엄마는 환하게 웃어줄 거야. 네가 삼 년 동안 양치질 안 해서 이빨이 다 썩어서 빠져도 엄마는 귀엽다고 웃어줄 거다. 그런데 네가 엄마 아들이니까 밖에 나가서 더럽다는 소리 듣고 양치질 안 해서 어린 나이에 이빨에 문제가 생기는 거, 치아에 문제가 생기는 거 받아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너가 못하는 것이 엄마에게는 지금 고통이거든, 마음에. 그러니까 엄마도 모르게 잔소리로 쏟아내는 거야. 네가 아들이니까 쏟아내는 거야. 네가 옆집 아들이면 절대로 안 그래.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놀라운 깨달음을 이야기합니다. 옆집 아들이면 좋겠어요. 조용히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셔서 심판과 멸망을 선포케 하셨습니다. 참 듣기 거북한 말씀이죠. 그런데 왜 이런 거슬리는 말씀을 주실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거슬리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니까 잔소리하고, 사랑하니까 야단치고, 사랑하니까 선지자를 보내는 것이죠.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 마음에 귀에 거슬리고 찔림이 되는 말씀이 있을 겁니다. 항상 좋은 말씀은 아닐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은 재빨리 깨달으셔야 합니다. 아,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아끼고 계시는구나. 성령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엄마 같으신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깨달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깨달으셔야 되죠. 이렇게 잔소리를 하신다는 것은 내 귀에 거슬리는 말씀을 하셔서 나로 하여금 힘들지만 정신 차리도록 하시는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가시겠다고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구나 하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들을 때 거슬리거나 찔림이 오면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고 더 기쁘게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이켜 믿음으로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사랑하면 얼굴 보고 말하고 싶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더 충격적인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요나 선지자를 이방인의 땅에 직접 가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냥 편지만 쓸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요나가 이스라엘에서 장사하는 니느웨 사람을 만나 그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 그들로 하여금 자기 본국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도록 할 수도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을 할례 없는 이방인의 땅에 직접 들어가게 하셔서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왜 선지자를 직접 보내셨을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얼굴을 직접 보고 말씀하기를 원하셔서 선지자를 보내신 것입니다. 선지자를 히브리 말로 나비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미리 보여주는 사람이란 뜻이죠.
하나님이 선지자를 왜 만드셨을까요? 우리나라에는 선지자가 없잖아요. 고구려 조선에 선지자 있었습니까? 없죠. 선지자는 이스라엘 사람에게만 있습니다. 왜 선지자를 세우셨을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도록 하기 위하여 선지자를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선지자를 보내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잊지 않고 계시다라고 하는 분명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종이요 선지자인 요나를 니느웨로 보낸다? 요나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이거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본인이 선지자지만 선지자가 니느웨에 갔다는 것은 대단히 많이 하나님이 니느웨를 사랑하신다는 뜻이잖아요. 받아들일 수가 없죠. 원수의 나라인데. 그래서 도망간 겁니다. 제가 신학교 들어갈 때는 경쟁률이 정말 대단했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어 제가 시험 볼 때는 육 대 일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명, 일곱 명 중에 겨우 한 명이 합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요, 놀랍게도 신학교를 들어가기 위한 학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학교를 들어가기 위하여 입시학원, 신학교 입시학원에 다녔어야 했습니다. 저도 다녔어요. 그 정도로 참 신학교 들어가기가 어려웠습니다. 정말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주의 종이 되려고 했습니다. 좋은 대학을 나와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제가 총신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수천 명의 신학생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훈련이 잘 돼 있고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수천 명의 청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겠다며 찬양을 부르는 모습을 보면요, 가슴이 웅장해지고 뜨거워집니다. 그때 제가 느낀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정말 우리나라를 아끼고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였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주의 백성들을 아끼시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훌륭하고 탁월한 청년들을 그들을 위해서 주의 종으로 부르시고 계시는구나. 제가 그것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하나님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특별히 한국에 있는 수많은 주의 백성들을 아끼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 증거가 뭐예요? 아직도 신학교에는 하나님의 대언자로 주의 종으로 쓰임받고자 하는 신학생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축복인 거예요. 다만 걱정스러운 것이 있다면 현재 신학교마다 미달 사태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인구 감소가 큰 원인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무려 천 퍼센트 이상 신학생 지원자가 감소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열 배 이상이 감소했습니다. 이제는 신학생 구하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정신 차리고 성령으로 살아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회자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성도가 주는 속도보다 목회자가 줄어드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고 있습니다. 일본에 가면 무목교회라고 있습니다. 무목교회. 교회 건물도 있고 성도들도 있는데 목사님이 안 계세요. 그런 교회를 무목교회라고 합니다. 무목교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본에 있는 교회는 거의 지금 다 무목교회입니다. 성도가 있어요. 건물도 있습니다. 목사님이 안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데 들을 수가 없습니다. 평신도끼리 어떻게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더 큰 부작용을 가져와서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들이 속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에 선교하러 가신 선교사님들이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느냐면 한국 목사님들 중에서 일본어를 기초회화 정도, 기초회화 정도만 하실 수 있으면 요새는 번역기가 잘 돼 있으니까 일본에 오셔서 담임 목회를 하실 수 있도록 돕는 사역을 일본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지금 십 년 전부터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지금도 주의 종들을 배출하게 하시고 교회마다 하나님의 종들이 오늘 이 시간에도 전국에 있는 교회에서 주의 종들이 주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아, 아직도 하나님은 이 민족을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되는 것입니다. 주일날 눈을 뜨면 갈 교회가 있습니까? 내 이름을 아는 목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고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까? 새벽에 마음 편히 내 집처럼 기도할 수 있는 예배당이 있나요? 내가 잘못된 길로 갔을 때 훈계할 주의 종이 있습니까? 내가 힘들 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동역자가 있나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 줄 아세요? 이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사랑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마시고 그 사랑 붙잡고 믿음의 승리를 거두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알수록 우리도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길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 되고 기적을 경험하는 길이 되고 축복의 길이 되고 간증의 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